음. 제가 얼빠의 금사빠인데요. 두 번 만난 사람한테 빠져서 잘생겼다, 내 스타일이다 라고 호감을 표현했고, 그 당시 친구가 너는 더 좋은 사람 만나라, 너 같은 사람이 좋아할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음, 근데 그때 제가 좀 노빠꾸로 들이대서 연락 끊고 도망가 버릴까봐 어떻게 하자는 거 아니고 그냥 그렇다는 거다. 아, 그냥 뭐 좋아한다, 그냥 그렇다는 거다, 이거죠. 부담스러웠냐 물어보니까 부담스러웠대요. 아, 그럼 너가 못생긴 그 친구가 일단 더 친해진 다음 생각해보자라는 식으로 말했는데 가능성 있어 보이나요? 아니요. 그 뒤로 그 친구가 훈련소 다녀와서 삼 주가 지난 상태고 연락은 계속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저한테 호감을 가지게 할 수 있을까요? 군대 갔다 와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의 연락을 재밌어 했으면 좋겠어요. 만날 때는 집 가기 아쉽다 하고 새벽까지 수다 떨고 놀 정도로 재밌게 놀았는데 저를 괜찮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데이트 신청할 방법도. 이게 뭐야? 왜 여기서 끝났어? 이 다음 내용 뭐야? 아, 주세요 빨리. 준 나 잘생겼나 보다. 아, 그런 <laughs> 것 같은데. 아, 왔다 왔다. 만나자고 하고 싶은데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 있을까요? 이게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은 그냥 하는 방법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인데, 그 그냥 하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인지 모른다는 거는 하면 안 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걸 되게 해주세요 라고 말할 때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사람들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죠? 정말 자연스럽게 하는 거는 그냥 가서 만나자고 말하면은 그게 가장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지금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안 되는 거거든요. 안 되는 건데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할 말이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최면 어플이노. <laughs> 아무튼 그래서 지금 보니까 공익에서 만날 수 있잖아요. 일단 그러면 그런 방법이 있어. 이게 만나서 뭐뭐 해봤어요? 데이트 좀 해봤어? 만나서 뭐 좀 놀아봤어? 뭐 하고 놀았어? 그 남자랑 만나서 좀 놀았을 거 아니야. 뭐 하고 놀았냐고. 몇 번 놀았냐고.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냥 그런 것처럼 만나서 잘 놀아. 잘 놀고 남자 말하는 거 좀 잘 들어주고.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 못생긴 여자가 잘생긴 남자 꼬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근데 진짜 진짜 못생겼으면은 안 돼요. 최소한 이 남자 입장에서 이 여자를 마주보고 밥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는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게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잘생긴 남자 꼬시려면은 방법이 없어. 그냥 재밌어야 돼요. 여자가. 재밌다고 하는 게 뭐 광대짓을 해라, 뭐 뻔히해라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남자 만났을 때 박수 잘 치고 호응 잘 하고 그냥 까롤랭 해버리고 귀여운 짓 조금 해버리고 귀찮게 안 하고, 귀찮게 안 하고가 존나 중요합니다. 귀찮게 안 하고, 그러고 나서 잘가 안녕 하고 또 다음에 만났을 때 또 이제 야 뭐 하려고 놀자 이렇게 하고 또 놀고, 그래서 몇 번 놀아요. 몇 번 놀고 그러면서 조금 그 남자하고의 어떤 그 스토리텔링이 좀 무르익었을 때 그때쯤에 남자한테 슬쩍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부담되지 않게. 밥 먹으면서 일단 돈가스를 먹어. 돈가스를 먹는데 돈가스에다 딱 해갖고 소스 찍어서 아! 하는 거야. 아! 그러면 이제 남자가 어? 어? 어, 음, 어, 뭐야 이거 맛있다. 이거 뭐냐? 치킨가스냐? 어, 치킨가스. 너 거 등심이야? 나도 한 입만. 한 입만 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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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자. 아, 빨리 이렇게 여기까지 와야지. 아, 아, 어, 알았어. 그, 그, 아 맛있다 이렇게 해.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냐, 저기 있잖아, 너무 맛있다. 그래서 하는 얘긴데 그냥 우리 요대로 그냥 사귀면 안 될까? 아니 당장 지금 뭐 저번에도 내가 한번 얘기했지만 사귄다고 해서 당장 나한테 잘해주지 않으면 널 피살해버리겠다 뭐 이런 뜻도 아니고, 그냥 어차피 지금 우리 여태까지 만났던 거 있잖아, 요대로 만나는 건데 그냥 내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싫은 게 아니라면, 꼴도 보기 싫은 뭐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그냥 요대로 그냥 부를 때 우리 둘의 이런 관계를 남자친구 여자친구로 가져가는 것 뿐이다. 그냥 부를 때 자기야 라고 부르는 거밖에 바뀌는 거 없다. 딱히 무슨 뭐 사귄다고 해서 나한테 안 잘해주면 나 죽여버리겠다, 너를 나한테 뭐 이렇게 해줘야지 저렇게 이런 거 나 바라지도 않는다. 바라는 거 딱 하나, 지금 이대로 만나는 거. 그러면서 너가 내 남자친구, 내가 너 여자친구, 그냥 호칭만 그냥 가져가는 정도? 행동 당장 뭐 바뀌어달라고 하거나 뭐 너 핸드폰에 내 이름 저장해놓은 거 바꿔달라고 막 그런 거 나는 뭐 없다. 어, 나는 왜냐면 지금 너랑 이렇게 만나서 놀고 같이 맛있는 거 먹고 대화하고 수다 떨고 이게 너무 난 행복하다. 저번에 내가 너한테 좋아한다고 사귀자고 얘기했을 때 내가 너무 뭔가 막 판타지한 그런 거를 좀 가지고 있을까봐, 또는 너 입장에서 뭔가 나를 충족시켜야 된다는 그런 게 좀 부담됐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봤다. 근데 너가 지금까지 나를 봐서 알겠지만 나는 지금 요 정도면 딱 된다. 더 바라는 거 뭐 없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대로가 좋다. 근데 딱 하나 정말 간절하게 욕심나는 게 있다면 그냥 너가 내 남자친구였으면 좋겠다. 내가 너 여자친구였으면, 너가 내 남자친구였으면 그거였으면 좋겠다. 요 정도 멘트 딱 나가주면 남자도 고민을 하지. 아 그래? 그냥 부를 때 자기야라고만 부르면은 이 행복이 유지? 어... 그러면 내 입장에서 부담될 게 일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업으로 얘기하면은 초기 투자금이 영 원인 상태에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부담이 뭐가 돼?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이란 말이야. 꽁이야 꽁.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여자 입장에서 어 안 되면 그만이면 어떠 이럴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여태까지 스토리텔링 쌓은 게 있잖아. 여태까지 둘만의 이야기가 있잖아. 그대로 가는 거야 그냥. 집에 갈 때 남친 잘 가! 요 정도만 해주는 거지. 남친 잘 가 안녕! 그러고 나서 남자애가 어 잘가 어 어 그 어 이러고 간단 말이야. 어색해서 부끄러워서 쑥스러워서 그래. 그럼 어, 정말 좋아 죽는 거 봐라 그러니까 이러고 마는 거야 그냥. 그러다가 이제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남자애가 어 여친 잘가 어 어 <laughs> 이러고 간다고. 뭔지 알겠죠? 형 그러면 이 전략 쓰는 못생긴 여자 어떻게 쳐낼까요? 진짜 이거는 너한테 이렇게 말해본 여자 없지. 이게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성립이 돼야 이 얘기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너한테 뭔데? 야 무슨 몽쉘 야, 편의점 털어왔냐? 이 두 개다 두 개. 아 몽쉘 광고 아닙니다. 아 이게 오리지널이네. 오리지널 먹어야지. 어디까지 얘기했냐? 아무튼 그래서 이 전략을 쓰는 못생긴 여자 어떻게 쳐낼까요? 그러니까 너한테 이렇게 할 정도의 여자면 좋은 여자니까 만나. 너한테 이 전략을 쓰는 여자면 정말 정말 좋은 사람이고 예쁜 여자니까 만나세요. 알겠죠? 쳐낼 생각하지 마세요. 만나세요. 그리고 암흑속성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만나면서 예 이렇게 하세요. 알겠죠? 그러시면 됩니다. 아 그러네요. 이질 이씨 어휴 이씨.
음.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 살고 있는 대학생 사 학년 손채영입니다. 남자를 자만추로 만나고 싶어서 몸매 관리를 하고 있는데 수영하는 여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거는 이거 있어요. 이거 수영하는 여자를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가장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영하는 여자는 수영하는 여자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오늘 영상 요약. 몽쉘 맛있다.